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로님, 우드 어떻게 쳐야 되는 거예요?
말해발. <laughs> 어, 우드. 남피디가 볼 때 우드 같은 경우는 찍어 쳐야 돼요? 아니면 쓸어 쳐야 돼?
많이 이제 쓸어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치는 줄 알고 있었죠.
잘 쓰러져요, 근데? 나 그게 궁금한데.
쓰러지거나 <laughs> 찍어지거나 둘 다 안 돼가지고 안 가지고 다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이게 활용도가 좀 국내 필드에서는 좀 떨어지지 않나 해가지고.
삼 번 우드는 우리 그 남자의 로망 있잖아요. 파파이브 two on try도 한번 해봐야 되고, 그리고 거기 더 중요한 거는 정말 좁은 파포 같은 홀 같은 경우는 티샷용으로 써도 되죠.
아
굳이 드라이버 쳐서 어렵게 공략을 해서 공이 나가느니 차라리 <clears throat> 삼 번 우드로 쳐가지고 편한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프로님, 우드를 조금 잘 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하나만 알려주세요.
음. 연습 방법 있죠.
네.
그리고 아까 내가 남피디한테 물어본 것처럼 쓸어치는 거하고 찍어치는 거 감을 정확히 느낄 수 있냐 물어봤잖아요. 근데 하고 싶어도 그게 안 되는 거고, 어떤 느낌인지도 모르고, 쓸어치려고 하니까 막 탑핑 나고 찍어치려니까 뒷땅 나고 그런 상황이 나오는데, 어, 나는 이거, 이거 하나면은 굉장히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드를 처음 접할 때 어려울 때가 페어웨이에 놓고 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잔디에나 브러쉬에 공을 놓을 때 이 공을 지금 정확히 맞춰야겠다는 생각이 첫 번째 들 것 같아. 근데 우드는 뭐 어떤 그 영상을 보던 간에 쓸어치라고 나오지. 그 쓸어치는 느낌 정확히 들 수 있을까? 공을 맞춰야 되는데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
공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쓰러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쓰러지지 않고 찍어치거나 아니면 당겨지거나. 우리가 쓰러치려고 하면은 이렇게 휘둘러 줘야 되는데, 맞추려고 하면 대부분 다 그 구십 대 치신 분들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렇게 당겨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걸 처음 이제 시도하기 전에 해야 되는 연습 방법 한 가지. 어, 이건 무조건 하면 도움이 되고, 사실적으로 아이언으로 해도 도움이 돼요. 우리 인도 연습장 가면은 티 있죠, 티. 티를 가장 가능한 낮게 한번 꼽아봐요. 낮게 조정을 하고 공을 쳐보는 거야. 이 정도로. 그치? 그러면 우리 공을 칠 때 봐봐요. 쳐서 굉장히 부드럽게 한번 쳐볼게요. 치면은, 근데 몇 번 칠 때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 찍어 친 공 나올 수 있어요. 예, 찍어 친 공 나올 수 있는데, 남피디 봤을 때 내가 한 내 힘이 몇 프로 정도 친 것 같아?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랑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쓰지 않았어요. 그럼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공을 쳐서, 아, 내가 이 스윙을 함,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공만 맞아 나가잖아. 그 느낌을 받아야 돼. 그리고 조금 더 공이 맞기 시작하면은 speed up을 조금씩 하는 거지.
어, 내가 한 이 정도 스피드 냈을 때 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힘을 썼을 때 공이 그래도 맞는 컨택이 똑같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브러쉬에 공을 놓고 그 아까 쳤던 느낌 있지? 그 기억이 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똑같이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칠 때 공이 맞아 나갈 수도 안 맞아 나갈 수 있어. 근데 공이 뭐 정확히 안 맞더라도 크게 개의치 말라는 얘기죠. 다시 또 티 앞에 가서 다시 또 쳐보는 거야. 쳐보고, 그리고 브러쉬에 놓고 쳐보고. 근데 이 연습은 뭐 우드도 가장 도움이 되고 아이언도 사실 도움 많이 돼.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렇게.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안 맞는 건 그 다음에 얘기인 것 같아요.
네네.
일단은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공을 컨택 시키는 것만 알려드린 거야. 예를 들어서 거리하고 방향성은 또 별개지.
아, 네.
그러니까 공을 정확히 못 맞추신 분들.
좋네요.
어.
아예 우드가 공이 안 맞으시는 분들 필청이네.
이거는 내가 이제 내 생각만 한 게 아니라 선수들도 사용하는 방법이고, 우리 주니어 아카데미에서 우드 처음 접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스윙 폼이 어떻게 흔들리든 뭐 거리가 얼마큼 나가든 방향이 틀리든 이거는 배제하고, 첫 번째 시키는 게 무조건 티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브러쉬에 놓고 티에 올려놓고 브러쉬에 놓고 계속 반복하다 보면 공이 어느 순간 맞아나가. 그러고 나서 방향을 잡는 거야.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프로님 이제 영상 편집하면서 느낀 거가 오늘 또 하나 나오는데요. 보면은 분명히 지금 스피드라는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speed up을 조금씩 하는 거지. speed up을 조금씩 하는 거지.
그러니까 스피드를 늘리는 게 세게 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지. 스피드 올리는 거는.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돼.
그죠? 이해를 잘못할까봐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세게 치라고 하면 또 세게 치니까. 근데 우리가 거리를 좀 내고 싶으면은 스피드를 계속 좀 늘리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스피드를.
포인트가.
네.
프로님 아까 그러셨잖아요. 내가 지금 몇 프로의 힘으로 친 것 같아? 오십 퍼센트요. 그랬더니 그러면은 점점 스피드를 늘려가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셨지 점점 힘을 쓰는 거야 라고 얘기 안 하셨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죠?
맞아.
이거를
아, <laughs> 너무 예리한데? 아, 좋아. 나의 이 퍼센트 부족한 걸 잘 채워주는 것 같아. <laughs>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Be cool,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Let's go. Uh hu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Yeah, yeah, yeah.